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12월 11일 월요일 로중입니다. 아, 주님, 나의 모든 탄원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나의 모든 탄식 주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시편 38편 9절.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는 담대함은 이것이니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청을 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주님 안에 영원히 함께 머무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로중을 묵상하는 이 아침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안식과 평안 그리고 나아갈 길을 제시해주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림절 둘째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목적을 되새기고요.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대망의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오신 주님 그리고 오실 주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그리고 삶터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은 요한 1서 5장 14절입니다. 요한은 이 본문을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해 준다. 우리 이렇게 배우죠. 근데 안 들어준다? 그것도 응답이다. 아니면 간절함이 부족한 거다. 이런 류로 기도를 이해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기도의 방법을 분명하게 제시해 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행하실지를 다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면 기도라는 건 우리의 욕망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갖다 맞추는 시간이 아니라 아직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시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걸 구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방법대로 사는 것이 기도 응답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라고 우리 요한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대림절 둘째 주간에 우리가 이 뜻을 함께 구하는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사회 속에 정말 저물어져 가는 어두컴컴한 이 세상 속에 주님께서 빛으로 오신 뜻이 무엇일지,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그 빛을 비추는데 동역해야 할지 주님께 물으며 나아가는 우리 서로 공동체가 됩시다. 좋은 하루 되세요.
8장. 또 그 어린 양이 일곱 번째 봉인을 여셨을 때 하늘이 반 시간쯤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또 나는 그 일곱 천사를 보았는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나팔 7개가 주어졌습니다. 그때 다른 천사 하나가 와서 제단 곁에 자리에 섰는데 금으로 만든 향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향이 많이 주어졌는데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임금자리 앞에 있는 금제단 위에 바쳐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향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천사가 그 향로를 받아서 그것을 제단의 불로 채웠습니다. 그러고는 땅으로 던졌습니다. 그러자 천둥들과 소리들과 번개들과 지진이 생겨났습니다. 그때에 7개의 나팔을 가진 그 일곱 천사가 나팔을 울리려고 채비를 갖추었습니다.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울렸습니다. 그러자 우박과 불이 생겨나서 피와 섞여 땅으로 던져졌습니다. 그랬더니 땅 3분의 1이 바짝 타버렸습니다. 나무 3분의 1도 바싹 타버렸습니다. 푸른 풀도 모조리 바싹 타버렸습니다. 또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울렸습니다. 그러자 불에 타오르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랬더니 바다 3분의 1이 피가 되었습니다. 또 바다에서 숨쉬고 사는 피조물 3분의 1도 죽었습니다. 배들 3분의 1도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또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울렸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횃불처럼 타오르는 큰 별이 떨어졌습니다. 강들 3분의 1과 물이 솟는 샘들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 별의 이름은 쑥이라고 합니다. 물들 3분의 1이 쑥이 되었습니다. 사람들 가운데 많은 수가 그 물을 마시고 죽었습니다. 물들이 쓰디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네 번째 천사가 나팔을 울렸습니다. 그러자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 3분의 1이 타격을 입어서 그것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졌습니다. 낮에 3분의 1이 빛을 잃게 되었고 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나는 보았고 들었습니다. 독수리 한 마리가 하늘 높이 날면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재난이다, 재난이다, 재난이다. 땅 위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은 머지않아 나팔을 울릴 세 천사의 나팔 소리가 남아있기 때문이다. 아멘.